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구월 이십일 오후 세 시 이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자, 구월 십칠일 센티넬 프로토콜 이십 퍼센트의 수익, 수이는 무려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 구월 십팔일에는 그로스톨 코인 십이 퍼센트 수익, 오늘 아침 블러 십이 퍼센트, 레이어 제로 십육 퍼센트 수익까지 누적 백사 퍼센트의 수익 떠먹여드렸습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지난주 금요일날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피르마 체인 단기 폭등 쏘면서 무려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타점 잡아드린 스택스 그리고 솔라나 전부 다 급등 나와주었죠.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딱 지난주에만 설명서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셨다면 전부 챙길 수 있었던 수익률 드린 겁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해요. 그러니 기회 시장에서 물린 종목 넉넉고 바라만 보고 있으면 바뀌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오시면서 이러한 급등 수익까지 챙겨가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단기 급등 종목은요, 바로 에이셔입니다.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이번에도 단기 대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에이셔 일봉 차트로 먼저 보고요. 에이셔의 경우 제가 미리 그어드린 여기 이 대각선 추세선 보이시죠? 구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형성된 추세선을 따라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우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이 이렇게 물 밀듯이 들어오면서 완벽한 V자 반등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미리 그어드린 이 가로줄 두 개, 이전에 저항과 지지로 작용하던 주요 매물대입니다. 구월 중순에 접어들면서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의 저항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꾸준하게 나오다가 오늘 캔들 보시면 드디어 위쪽으로의 정확한 상방 돌파가 나와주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윗꼬리만 달고 저항을 맞던 지난 모습과는 다르게 상당히 유의미한 움직임이죠. 또한 지금의 자리부터 다음 위쪽 주요 매물대인 구십오 원 부근까지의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아요. 따라서 현재 강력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 에이셔의 경우 이전에 쌓인 엄청난 양의 양봉 거래량 바탕으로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단기 폭등을 기대해볼 수 있는 역대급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같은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이루어지는 시장에서 신고점까지 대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오늘이야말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정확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의 경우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갭으로 인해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영상 하단 더보기에 달아두었습니다. 정보방 입장에는 아무런 조건 비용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무료로 입장하셔서 이번 주말에도 급등 수익 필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에이셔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